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음, 작품 소개 좀 해볼 건데요. 이거요, 보관함. 다용도 보관함이고요. 다이소에서 천오백 원에 샀어요. 그럼 이걸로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할게요. 이거는 레몬 무스 케이크 친구 특집으로 만든 거예요. 제 실친과 만들었고, 이건 고르곤졸라 피자, 설빙 딸기 빙수 영상 안 올렸어요. 그 다음에 돈가스인데 이것도 영상 올렸나? 기억이 안 나네요. 이렇게 튀김가루도 표현해줬고요. 이거는 달걀 치킨 영상 보고 그냥 만든 건데 완전 허접해요. 그리고 이건 사과파이 강좌 올렸던 걸로 알고 있고요. 제가 제 걸 기억을 못하네요. 그리고 이거는 스테이크. 스테이크 제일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. 이거는 크로아상. 이거는 달걀 치킨 영상 보고 만든 수박 스무디 같은 거. 그 다음에 이거 하트병 쿠키. 출처가 누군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거는 치즈 크래커인가? 치즈빵 그런 거 같은 거예요. 치즈빵이고 이거는 떡볶이. 어, 굉장히 레진으로 만들어서 좀 딱딱한데, 음. 그리고 라면. 라면 그 한, 한 개가 뛰어나오고, 이게 진짜 못 만들었어요. 레진 다 흐르고 그래가지고. 그리고 이거는 치즈 떡볶이. 원래 이런 걸로 만들려던 게 아니었는데. 이거는 학교에서 미니어처 만들 때 하고 보고 했던 그 치, 딸기 롤케이크 그런 거고, 이건 치즈, 아, 피자빵. 피자빵이에요. 피자빵이고, 그리고 이거는 조금 초창기 때 만들었던 뭐지? 오렌지 무스케이크. 이제 이 동전으로 한번 비교를 해볼 건데요. 이거는 말레이시아 돈인데 돈이 너무 작아가지고 오백 원짜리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이제 떡볶이. 떡볶이가 더 작네요. 떡볶이가 더 작고, 그 다음에는 돈가스인데, 돈가스는 그릇 때문에 좀 커 보이는 것 같은데 돈가스는 있으면 작아요. 그리고 설빙 빙수 당연히 작죠. 그리고 치즈 크래커 너무 크네요. 이게 너무 크다. 그리고 이거는 그 케이크인데 얘는 딱 맞아요. 어떻게 이렇게 딱 맞지? 이렇게 딱 맞고, 그리고 이거는 하트병 쿠키. 하트병 쿠키 안에는 우드락으로 만들었어요. 이렇게 하트병이 더 작고, 그리고 이거는 사과파이. 사과파이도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은데 사과파이가 좀 더 작아요. 보면 조금 더 작아요, 사과파이가. 네. 그리고 이거는 고르곤졸라 피자인데, 고르곤졸라 피자 안에는 이아코 점토로 만들었고요. 피자만 했는데 빵이 너무 커서 그런지 이렇게 좀 크네요. 이거 크로아상 당연히 <laughs> 작죠. 한 개밖에 안 만들어서. 뭐 스테이크, 이거는 그릇만 크지 고기하고 샐러드만 합치면요 오백 원짜리보다 더 작아요. 그릇이 좀 크네요. 이거는 딸기 로켓 당연히 작죠. 그리고 수박, 수박 스무디도 당연히 작고요.
어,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라면. 라면은 어느 정도 비슷비슷한데 그릇이 좀 못생겨가지고 좀 비슷비슷한데 라면이 좀 더 작아요. 다음에 이거는 치즈 떡볶이 작고요. 어, 치즈 떡볶이 원래 이런 걸로 만들려던 게 아니었어요. 그리고 이건 친구 특집으로 만든 건데 그릇, 그릇 말고 케이크로 비교해보면요. 어, 당연히 케이크가 조금 더 작아요. 작고, 그리고 이번에는 이건데 진짜 커요. 그리고 이거 친구 특집으로 만든 그 타르트판 허니브레드인데 이게 타르트 판이 커서, 커서 그런지 크고, 이건 진짜 완전 초창기, 초창기 때 만든 건데 판이 진짜 커요. 어, 진짜 완전 이거는 그냥 오백 원짜리 한 두 개 정도 들어가야 될 것 같거든요. 완전 크고요. 어, 이렇게 다 정리를 하고 이렇게 됐습니다. 제 작품은 이렇게밖에 없고요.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안녕!